보는 관점이긴 하지만, 일단은, 조정이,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뭐, 싹도 전에도 올려드렸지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상승을 하는 시점이긴 하지만, 산이 높은 만큼, 이 골도 깊기 때문에, 일단은 조정파동을 열어두고, 일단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시점이 많을 것 같고, 하단에 이걸 코멘트로 적어놨는데, 현재 지구 온난화 갈수록 심해지고 있죠. 단적으로 바다 상황만 보더라도 이 동해에서 많이 잡혔던 오징어가 서해 쪽으로 이동을 하고 제주도에서 많이 잡혔던 방어가 동해 쪽에서 많이 난다고 하죠. 그럼 이제 해수면 온도가 변화가 돼서 그런데 어 이제 해수면 다음에 육지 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작항지가 있을 텐데 작항지 적정 온도를 유지를 해야 수확이 잘될 텐데 작항지 온도가 극작히 변하게, 변하게 돼서 변하게 돼서 작항이 감소가 되게 되면, 이 농산물 관련 주들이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고, 단적으로 2007년도, 2008년도, 에그플레이션이 발생을 했을 때, 농산물 관련 기업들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죠. 네, 이것도 업로드해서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참고해서 들어보시고, 잘 성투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음, 금일은, 미국 지수인 나스닥과 어, 비트코인 두 가지 종목을 설명드릴 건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언젠가부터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중장기적으로 커플링으로 움직이는 성향이 상당히 강하죠. 최근에 나스닥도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 비트코인도 신고가를 갱신을 했지만 현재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의 장기 차트예요. 어, 기간으로 따지다 보면 2020년도부터 202 0 4년도 연말 현재까지 차트인데 일단 추세선을 작도를 해서 보시게 되면 어, 이 저점과 저점을 연결할 수 있겠죠? 이 나스닥의 이 코로나 쇼크의 저점과 저점과 이때가 금리 인상이에요. 금리 인상 시작, 시작을 하고 나스닥도 축격을 받았죠. 이 금리 인상을 저점을 연결을 하고 이 동일 선상으로 움직이는 추세선을 복사를 해서 복사를 해서 1차 신고가 코로나 쇼크 이후에 음, 코로나 쇼크 이후에 상승했던 1차 신고가 구간에 작돌해서 보시게 되면 나스닥은 어, 기술적 분석상 상당히 강한 저항 라인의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서 장대 음봉이 한번 터졌죠. 펄의 발언으로 인해서 금리 발언으로 인해서 장대 음봉이 터지게 나서 다시 반등을 했지만 현재는 저항 라인 안에 있다는 거죠. 물론 추세선 작도 상향이 우상향이긴 하지만 워낙 대추세기 때문에 어 이쪽 저항이 장기적으로 돌파하지 못하는 구간이라고 하면 이 조정 추정 중 장기적으로. 주정폭이 상당히 깊을 수 있다라는 거죠. 상당히 깊을 수 있고.